내가 회사 직장생활 하면서 얼핏 얼핏 봤는데 대충 대충은 뭐 그좀 다 들었어요. 듣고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1시간 반 정도 하셨는데 그걸 보면서 야, 이거 1시간 반 해가지고 허경영 총재님의 진면목을 이렇게 다 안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
내가 유튜브로 보내줬는데 카톡으로 임명기한테.
그리고 좀 짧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속으로. 그랬는데 그 뭐 <laughs> 여러 가지 사정상 1시간 반 정도면
임성수한테 내가 카톡으로 보내줬는데 못 받나요?
뭐? 뭘?
안내 역할은 하지 않겠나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기자회견 한 거 있잖아, 유튜브.
안내 역할.
예.
그걸 기점으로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총재님을 알아볼 수 있는 어떤 그 계기는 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간담회가 어제 오후 2시부터 한 3시 반까지 했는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퇴근할 무렵에 항상 그 JTBC 그 뉴스를 잘 봅니다. 그러니까 5시 한 반부터 6시 한 10분 정도는 항상 이제 퇴근 준비를 하면서 JTBC를 틀어놓고 이제 그날의 주요한 뉴스를 이제 이렇게 듣고 이러는데 어제 6시, 오후 6시 10분쯤 돼서 또 텔레 놓은 거 보니까 그 총재님께서, 허경영 총재님께서
난 JTBC 아예 안 본다. 아, 방송하는 거 보면 전부 다 이상하게 똑바로 방송해야 되는데 보면 꼭 몇 개 빠져먹고 꼭 지그 수준으로 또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알리질 안 하고 비리하게 그렇게 하더라. 이 뉴스를 왜 그러는지 몰라.
그 여의도 당사에서 기자 간담회 하는 그 장면을 방영을 하더라고.
지가 그런 생각이니까 그런 식으로 방송하는 거야. 지가 이해를 하면 그렇게 방송할 수 없거든.
그래서 상당히 반갑잖아요.
음.
아, 참 진짜 반가워가지고
제 엄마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게 뭐라더라?
자세히 봤어요. 자세히 보니까 야, 1분에서 한 2분?
그 뭐라노
2분은 안 될 것 같고 1분은 넘고 한 1분 한 30초 정도 하신 것 같, 방영을
그 뭐지? 아, 통일부
원래 그래요.
하더라고요.
예산.
원래
그런데
통일부로 해체해야 된다 하잖아.
취재는 뭐 딱 오래.
처음부터 자세히 그 한 1분 30초 정도를 쭉 보니까
통일부 예산이 1억 4천 뭐 얼마더라고. 아, 1조 4천.
그렇지, 다 필요 없지 뭐.
그걸 보면서 내가 느낀 점을 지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딱 예를 설명하고 뒤에 건 다 빠져보고, 그래가 황당무계하다 하는 거야, 지우가.
네.
지우가 그렇게 하니까 생각하니까 하나만 하니까 황당무계하지.
보니까 참 보고 처음에는 엄청 반갑고 기분이 좋았고 그랬는데 보고 난 다음에 영 기분이 안 좋아요.
전체를 다 설명해야 되는데. 그거 통일부 해체 1조 4천억 그거만 이야기하고 국민 배당금 준다.
왜요? 어떤 일이, 어떤 것이,
그래 이야기하는 거야. 1조 4천억 가지고 어디 나눠주노? 32조 들어가는데 한 달에.
왜 그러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방송을 그런 식으로 한다니까.
그 내용이 아마 보니까 편집한 사람을 그 의도를 내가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아예 이해를 못하면 방송을 내지 말든지.
어,
쉽게 말해서 허경영 총재님의 진면목을
그런 식으로 내가 전부 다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렇게밖에 생각 못 하는 거지.
보지 못한 상태에서 편집해가지고, 그러니까 1시간 반 정도 그 강의를 했으면은 거기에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 쏙 다 빼보고.
거의 다 빼버렸어. 다 빼버리고 좀 허황하고
그 1분 안에 설명하려 설명이 되나, 이게?
그런 건
1시간 반짜리라도 1분 안에 설명하려 되나?
네. 네.
그런 식으로 보도하니까는 뭐 사람들이 다 이상해 보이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 하면서
그러니까 유튜브를 직접 들어야 되는 거야. 뉴스 봐가지고는 허경영을 알 수가 없지. 총재님이 직접 나와가 방송하는 건 몰라도 언론 방송들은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지그 생각으로 방송을 그래 때려부기 때문에.
한 사람이
2시간 강의할 것 같다가 1분짜리 영상으로 어찌 허경영을 이해하냐 이 말이야.
그러면은 그 뭐 어떤 그 미국 사람이나 이런 와가지고 말이야, 영어 단어를
알 수가 없지.
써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은 자기가 알 수 있는 거는 모르는 거야.
그래요, 안 그래요?
나머지 90, 100개 중에서 98개는 모른다고.
그래요, 안 그래요?
모르는 것은 자기가 안 배워서 모르는 것은 아예 말을 할 수가 없다 그래.
그래.
아는 거는 yes, no밖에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좀 답답하다 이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내가 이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방이 부산시 서구 동대신동 2간데 내가 이 집에서 64년 전에 태어났어요. 태어난 그 집이 이제 그대로 보관을 하고 있는데.
맞다, 참. 와, 맞다.
그래서 내가 부산에 태어났고 부산에서 자랐고 부산에서 결혼했고 부산에서 직장을 다녔고 이제 김해로 이사를 갔지만은 이 집이 그대로 이제 이 부산에 있으니까 자주 와요.
와, 대단하신 분.
자주 오고 일주일에 한 절반은 한 달에 절반 한 달에 한 20일은 부산에서 직장이 현재 또 부산에 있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20일은 부산에 있고 10일은 김해에 있고
오늘 공휴일이지.
대신동이니까 대신 움직여준다는 말이잖아요.
이렇습니다. <laughs> 김해도 갔다가 부산도 오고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집이 내가 태어난 집안이니까 오늘도 지금 부산에 사는데
그러니까 보통 대단하신 분 아니에요. 변하지 않고 있다는 건. 아, 태어난 집이라잖아요. 아,
여기 오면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그냥 생각도 나고 그래서 내 고향이 고향이니까 마음이 푸근합니다.
와.
그런데 내가 이 부산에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 말씀은 보통 예전에는 병원 가서 놓지 않고 집에서 놓았잖아요.
그렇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60대시니까 아마 저는 이 말씀이 태어난 장소라고 보아지는데, 그 장소에서 그 이제 집이 유지가 되어 있고 거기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는 우리 요즘 현대인들의 생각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과거에는 이제 조선의 양반 집안들이 그 안에서 나고 그 평생 그 장소를 뭐 떠나지 않고 살았지 않았습니까?
어머니가 낳아준 장소니까 그거 엄마 품 안에처럼 편안하지.
요즘 오늘날 시대 보세요. 태어난 데는 저쪽이지만 나온 데는 도시고 도시에서 이리저리 막 이렇게 옮겨 다니지 않습니까? 아파트, 뭐, 자든, 뭐, 주택이든.
거기 있으면 편안하기 때문에 거기 있다.
자, 그리고 허경영 총재님의 진면목을 알고 있다는 것. 네, 저도 알고 있죠. 알고 있으나, 그, 다른 사람들, 특히, 뭐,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은 알고 있지만 다른 99%가 모르고 있다면 그 99%가 좀 알게 하기 위한 적극적인 퍼포먼스도 필요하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깨우치는 데 있어서 또 그들이 자기들의 행위에 있어서 뭔가를 좀 더 완화시켜주는 작용도 제가 해줘야 되겠고 그런 건 있습니다.
이 토끼 소리인가 봐. 치치, 치치. 햄스터 소리는 잘 안 듣기네. 햄스터 소리는 시끄럽거든. 따따따따따따따 이런 소리 나는데. 움직이는 속도가 동물의 크기에 따라 다 달라. 소리가 달라.
한 가지만 얘기하고 이분 또 말씀 또 들을 건데, 우리가 나중에 보면은 결국에는 그 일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을 때가 많아요. 근데 결국 그 결과의 이제 시작과 결과 과정 속에서 사람의 마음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이런 것들, 조바심, 뭐 될까 안 될까 이런 것들도 많죠. 될 일은 되게 돼 있다는 거. 그렇게 저는 한번 삶의 경험 속에서 있었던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지금
심지의 진리.
모든 국민들의 그 의식의 성장, 그 영성적 성장을 해야만이 구하라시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고, 또 저도 이번에 1년 동안이 너무 힘들었지 않습니까?
심지의 진리. 이게는 구하라에 아이들 너무 빨리 나오고 있네.
진척되는 게 없었지 않습니까? 뭔가 정리되는 일들이 없었지 않습니까?
자기하고 뭐가 연관이 있는가 봐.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저 방송하네.
타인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하다는 그 원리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려면 지금 국회에 돌아가는 거 모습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성실하게 살아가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어 하지만은 정치라는 것은 그 가장 구심점입니다. 구심점이 제멋대로라면은 다른 변방은 더 어떻겠어? 힘들잖아요.
근데 중심이 제대로 잡혀져 버리면은 알게 모르게 그 사회상은, 그 조직은, 그 국가는
낙원이 될 수밖에 없지.
범죄도 안 일어나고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고 경제적으로 윤택해진다는 거죠.
낙원이 될 수밖에 없지.
그게 공자의 삶이었죠. 그것을 펼치고 싶어 했던 제 전생에서의 제 모습이었죠. 근데 그것이 이루어지리라는 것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뭐, 아주 저기 뭐야, 믿거나 안 믿든, 여러분도 생각을, 상상력을 좀 더 넓게 펼쳐볼 생각으로 받아주면 좋겠어요.
믿거나 말거나.
뭐 국가혁명배당금당 소속은 내가 지금 거주지가 김해로 돼 있기 때문에 김해로 이제 김해하고 경남으로 소속돼 있지만 부산에도 자주 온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